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3.21 시련리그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 새로 시작될 시련리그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자면 일단은 이런 걸 만납니다. 사냥할 때. 그래서 이렇게 작동을 시키면 몬스터를 잡게 되고요. 이런 창에서 무기를 생산하고 제작하는 리그가 되겠습니다. 시련 리그에 따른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리그에 디아4 때문에 신규 유입이 터지는 중이라고 하네요. 비슷한 게임이죠. 디아4, PoE. 근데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왜냐면 디아블로4보다 패스오브엑자일이 어렵기 때문이죠. 게임이 어렵다고 하네요. 그리고 신규 유입이 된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재미는 있어 보인다. 역시 디아블로4를 하다가 PoE로 넘어오는 순간 PoE에 빠져들게 되실 겁니다. 기존 유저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번 리그는 무기 만드는 리그라던데 개꿀잼일 듯. 와, 무기 만드는 리그 상상도 할 수 없는 꿀잼일 것 같네요. 이 게임은 특이합니다. 항상 시즌마다 개사기 OP build가 있다는 건데요. 이번에도 OP 개사기 build가 나오겠네. 그거 해야지 라고 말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전 시즌 OP 최강자인 이 build입니다. 이번 리그에 저도 이 build로 스타터를 할 예정인데요. 일단 아이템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충전기 예언 마법봉 썼고요. 역시 권능 충전 최대치 때문에 쓰는 거겠죠. 그리고 투구는 모래폭풍의 얼굴, 전 시즌 미친 깡패 투구였죠. 이거를 끼면요, 치명타 확률이 엄청나게 늡니다. 여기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 50%잖아요. 요거를 딱 빼면은 몇 프로냐? 엄청 늘던데. 자, 보시면은 99% 확률이죠. 이거를 딱 빼면은 69%, 약 30%가 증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투구죠. 네, 그리고 목걸이는 이 벨트와 세트입니다. 벨트에 보시면은 인내 충전 대신 잔인 충전을 획득을 하죠. 그럼 필수로 인내가 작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랄라캐시의 조바심이라는 장화가 인내를 최소치가 최대치와 동일, 아무튼 충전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천재단의 증표는 권능 충전 하나당 자신의 도피 효과 추가하고, 그리고 최대치, 격분 충전 최대치가 권능 충전 최대치와 동일하게 됩니다. 이 말은 즉슨 여기 위에 보시면은 요 세 개가 계속 항시 적용이 되죠. 그리고 격분 충전 최대치랑 권능 충전 최대치가 동일하기 때문에 10, 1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아네비통하고 그리고 랄라캐시랑 형제단하고 같이 쓰는 편이에요. 이 세 개는 거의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허 build, 공허 충전, 권능 충전 build를 하시면은 이 방패가 또 필수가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 권능 충전 최대치가 2가 찹니다. 그리고 명중시 20%의 확률로 권능 충전도 되고요. 그리고 피해 증가도 붙어 있습니다. 이 권능 충전이 10이기 때문에 이 방패를 통해서 약 주문 피해 160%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엄청나죠. 네, 그리고 반지는 보통 싼 반지를 쓰셔도 되는데 힘하고 민첩 챙겨주시고요. 피 챙겨주시고 마나 챙겨주시고 저항 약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 스킬 소모 감소, 마나 감소 그런 것도 괜찮은데요. 저는 그냥 이렇게만 했습니다. 마나 감소 붙은 거나 필수 옵션이 붙은 거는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대충 제가 제작해서 써도 되긴 한데요. 능력치 같은 경우에도 힘하고 민첩 이거 똑같죠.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모자른 저항도 여기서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코어템으로는 이겁니다. 암여우의 함정 장갑, 이번에도 저번 시즌처럼 싸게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거를 꼭 끼셔야 돼요. 이걸 끼면요, 추가 저주가 한 개가 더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저주 스킬의 시전 속도가 또 증가가 되고 아주 그냥 꿀옵션이죠. 그리고 저주 주문 시 시전 시 장착된 저주 주문이 발동이 됩니다. 즉 여기 있는 절망이 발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두 번이 나간다는 건데 상당히 신기하게도 여기에다가 연속 주문 보조를 달게 되면요, 세 방이 나가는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주가 세 방이 나갑니다. 잼 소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gem이죠. 주문 토템 보조와 다중 토템 보조, 그리고 위축을 껴므로써 이렇게 소환을 해주는 거죠. 토템 소환을 해서 위축을 박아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위축을 이렇게 소환하면은 이렇게 토템이 만들어지면서 이 토템이 위축을 걸어주게 되겠죠. 위축이라는 것은 카오스 저항을 떨어뜨리는, 아니지, 카오스 데미지를 높여주는 그런 그거죠. 디버프 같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카오스 피해를 증가시키며 15회까지 중첩이 된다고 써있죠. 이런 스킬이고요. 그리고 투구에는 피석화랑 계몽보조, 그리고 결의, 그리고 원소의 순수함까지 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원소의 순수함, 그리고 결의, 피석화 이렇게 세 개를 쓸 수가 있겠죠. 피석화 같은 경우는 생존에 도움이 돼서 약간 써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몽보조가 필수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금이 좀 넉넉하시면은 계몽보조 4렙도 쓰셔도 되는데 저는 거지기 때문에 3으로 했었습니다. 굳이 필요는 없어요. 필수 오라를 좀 빼고 피석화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피석화 안 하고 뭔가 내가 컨트롤이 좋으면 컨트롤로 승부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방패 열광이고요. 그리고 신성한 축복 보조, 그리고 시체 폭발. 시체 폭발은 그냥 제가 그냥 바알 시체 폭발이 좋아가지고 그냥 껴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신성한 축복 보조 같은 경우는 오라를 버프로 바꿔주는 겁니다. 열광 오라를 버프로 바꿔줌으로써 데미지를 더 높일 수가 있죠. 이렇게 버프로 바꿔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갑옷 같은 경우는 여기 타뷸라를 쓰셔도 됩니다. 타뷸라 같은 경우는 뭔지 아시죠? 6, 이런 거죠. 이런 거. 6링크 갑옷. 대충 6링크 갑옷 아무것도 쓰셔도 됩니다. 왜냐면 스타터기 때문에 타뷸라를 끼실 수가 있어요. 스타터 때는 이거를 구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타뷸라를 쓸 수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옵션이 장착된 gem에 29레벨 카오스 피해 추가 카피추기 때문에 아주 그냥 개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타뷸라 쓰셔도 돼요. 네, 스킬 gem은 여기 시간의 사슬, 그리고 상이한 공허 조작 보조, 그리고 임박한 멸망 보조, 그리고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 그리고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를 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박한 멸망 보조가 뭐냐면, 일단은 여기 보시면 보조 대상 저주 스킬의 사술 종료 시 멸망 폭발이 발동이 된다라고 돼 있죠. 일단은 저주를 하나 쓰면요, 시간의 사슬을 쓰면은 이 암료의 함정 장갑을 통해서 저주가 한 번 더 발생되고요. 그리고 연속 주문 보조를 통해서 한 번 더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는 사술 종료가 강제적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주를 나는 한 번만 걸어줬을 뿐인데 세 번이 나가면서 이 사술 종료가 발동이 되면서 임박한 멸망이라는 기술이 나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멸망 폭발이 나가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면은 사냥이 아주 스무스하게 풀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gem 아까 말했죠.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용암방패는 생존을 위해서 끼고요. 그리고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통해서 용암방패의 지속시간을 늘려주고, 공격속도 증가 보조와 방패돌진을 씀으로써 이동기를 갖춰주고요. 그리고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통해서 방패돌진의 속도를 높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스킬하고 아이템 세팅은 마쳤고요. 플라스크는 충전시 가득 차면 사용이라는 것을 또 쓰셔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 제작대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이렇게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 이런 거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대충 하셔도 되는데, 일단 생존에 도움이 되는 방어도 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생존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굳이 안 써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역시 격분 관련된 빌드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미친 맹공을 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쓰시기만 하면은 맹공이 딱 걸리죠. 이런 식으로 굉장하죠. 그리고 격분도 항상 최대치가 돼 있기 때문에 격분이 상실되는 이 플라스크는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피도 챙겨주시고 방어도도 챙겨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대충 아무거나 끼셔도 돼요. 타락한 피 까지는 것들 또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패시브 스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시브 스킬은 여기 보시면 일단은 jewel을 꼭 끼셔야 돼요. 호전적인 신념 무궁한 jewel에다가 템플러 도미누스가 돼 있는 옵션을 사셔서 아니면 구하셔서 여기다가 내면의 신념이라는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증폭되는 이 노드를 꼭 찍으셔야 됩니다. 이걸 필수고요. 그리고 이제 권능하고 인내나 이제 격분 충전 최대치는 무조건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도 신경 쓰셔서 찍으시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가서 오라가 많이 키잖아요. 3개 정도는 많이 키는 편인데 아무튼 5개도 킬 수 있고 6개도 킬 수 있는데 3개를 키고 대충 이제 피나 마나 이런 거 관리하시려면 이런 거는 또 필수죠. 이런 거 필수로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데미지 자체가 카오스 데미지이기 때문에 카오스 피해 다 찍어주시고요. 위축 데미지 증가, 위축 증가 이런 것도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치명타 주문이기 때문에요. 주문 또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이거죠. 물질보다 정신을 찍어줌으로써 피해 40%를 감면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치명타 확률이 아까 보시다시피 99%에 100% 정도 돼요. 이런 거를 찍어야지 또 치명타가 잘 찍힙니다. 이런 것도 필수로 찍어주시고, 이쪽에 권능 충전 빌드이기 때문에 권능 충전 이런 것도 찍어주시고, 여기서 보시면 요거 숙련 치명타 보조잼 찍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딜이 살짝 늘어요, 살짝. 여기 보시면 치명타 증가 보조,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 여기 플러스 3렙이 돼 있죠. 이런 것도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 와서 권능 충전 또 챙겨주시고, 그리고 피 마나 챙겨주시고, 원소저항이 또 챙길 수 있는 게 몇 없습니다. all unique이기 때문에, all 전설이기 때문에 이런 반지에서밖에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노드를 통해서 저항을 챙겨주시는 게 또 필수가 되겠습니다. 아이템이 여유가 계신다면은 나중에 좀 엔드급으로 샤코나 이런 거 쓰신다면은 좀 널널할 듯 싶습니다. 마법사의 피, 샤코 이렇게 해가지고 끼시면은 이런 거 노드 또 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감시자의 눈, 요런 거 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열광, 비존세도 획득, 이것도 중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은총 이런 건 쓸데가 없습니다. 열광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와가지고 요거 낮은 생명 상태일 때 주문 피해, 이거는 왜 찍느냐면 보통 이제 이 빌드 자체가 요 갑옷을 통해서 스킬을 쓸 때 피가 이렇게 깎여요. 그래가지고 반피가 됐을 때 이 피석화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부수적으로 낮은 생명 상태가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늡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는 113만인데 딱 채우면은 87만이 되죠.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뻥튀기가 됩니다. 그러면 생존은 어떻게 하느냐? 생존은 피석화가 대충 막아줍니다. 그거는 뭐 컨트롤하기 나름이고요. 이거 고통의 조율 꼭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치명타 배율. 치명타 배율이 곧 데미지죠. 왜냐면 치명타가 100%이기 때문에 치명타 배율을 꼭 찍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고유적에 치명타 배율이 또 추가가 되고, 그리고 이쪽에 섬뜩한 충전기를 씀으로써 마나 부족 현상을 해결해 줍니다. 이게 저주가 막 연달아 나가는 거기 때문에 마나가 소모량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또 챙겨주시면 아주 좋고요. 여기 보시면 마나가 30일이나 따라요. 생명력 59에다가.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찍으시고, 그리고 이쪽에 방패 관련된 거 또 찍으시고, 방패를 들고 있잖아요. 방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 상승을 하기 위해서 또 이런 것도 찍어주시고, 여기 오라 스킬, 오라를 좀 많이 키는 편이니까, 그리고 열광도 키잖아요. 그래서 열광을 킬 때는 이게 이제 3박자가 다 맞아야 돼요. 반피가 됐을 때, 그리고 열광 킬 때, 그러면 140만까지 쏟습니다. 이 DPS는 은신처 DPS예요. 그래가지고 POB 상으로는 겁나게 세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혈서를 통해서 생명력 챙겨주시고, 치명타 확률 딱 챙겨주시고, 그리고 권능 충전 최대치 여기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딱 하시면은 완성입니다. 아주 그냥 개세죠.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스타터 기준 사냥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빌드가 만약에 타뷸라가 아니더라도요. 타뷸라를 껴서도 상당히 센 빌드입니다. 뭐 타뷸라를 굳이 안 껴도 6링크가 아니라 5링크만 돼도 겁나게 센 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스무스하게 이런 식으로 사냥이 가능한 빌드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도 각광이 받을 것 같습니다. 이 빌드만큼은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사술 폭발 지뢰보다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생존이면 생존, 데미지면 데미지, 상당히 좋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PS로는 끝마치고 바로 10tier랑 16tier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그러면은 스타터기 때문에 타뷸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뷸라랑 별 차이가 없어요. 네, 데미지 아까 140만까지 떴었죠? 이 거미줄 시크로브의 경우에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요, 데미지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그만큼 스타트에게 적격인 빌드가 되겠죠. 자, 이런 뭐 나머지 아이템도 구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데미지가 아까 50만이네요. 열광을 쓰고요. 그리고 로우 라이프가 되면은 한 70만까지 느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0tier랑 16tier 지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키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창살 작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16tier, 10tier 지도는 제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16tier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스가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13tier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16tier 자밥이죠. 예, 자밥입니다. 그냥 통통 터지는, 예, 공개할게요. 바로. 예, 타뷸라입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타뷸라입니다. 이 타뷸라로 16tier를 쓴다? 오, 말도 안 돼 이거. 상당히 세죠. 뭐 계약, 거미줄 이딴 거 필요 없음. 예, 타뷸라면 다 찢어버림. 이런 느낌. 아주 그냥 개꿀이죠. 이거 매 시즌마다 얘가 각광을 받을 것 같아요. 예, 아무리 봐도, 예, 이거는 OP 빌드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야, 장난 아니죠. 겁나 세죠. 문 바로 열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간단하죠. 이렇게 보스도, 예, 보스 방이 저기 있는데요. 예, 한 바퀴 바로 돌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심연이 개편이 된대요. 심연 맞나? 예, 심연, 아무튼 그런 느낌. 그리고 균열도 개편이 된다고 하네요. 지금 균열은 솔직히 안 해도 되는 만큼 개후지죠. 그랬을 때에 균열이 버프가 된다고 한다면 균열 너무 재밌어. 솔직히 말해서. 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스도 간단하게 끝나죠. 야, 이것이 16tier를 써는, 예, 타뷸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뿅.